인천시 국정감사에선 전세사기 피해 지원 문제도 도마 위에 올랐습니다. 전국에서 전세사기 피해가 가장 많지만 실질적인 지원은 부족하다는 지적인데요. 피해자를 위한 지원 조례를 제정하지 않았고, 지원 예산 63억 원 중 실제 쓴 예산은 5천만 원에 불과했습니다. 김지영 기자의 보도입니다.
미추홀구 일대에서 발생한 전세 사기 피해. 피해 규모는 2,500세대, 피해액은 2천억 원에 달합니다. 사건 이후 정부는 전세사기 피해 지원 특별법을 제정했는데 현재까지 공식 인정한 피해는 1,500건이 넘습니다. 상황이 이런데도 인천시는 피해자 지원을 위한 전담 부서도 별도의 지원 조례도 제정하지 않았습니다. 국감에선 인천시의 대응이 너무 소극적이란 비판이 나왔습니다.
좀 상식적으로 보면은 그 별도 TF 구성이라든가 전담 부서 정도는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그냥 주택정책과에서 맡으셨죠.
네.
그리고 좀 약간 신기했던 게 뭐였냐면은 서울 같은 데도 그렇고 광주도 그렇고 경기도 그렇고 당연하지만 이 전세 피해자 보호하는 조례가 발의되고 제정이 됐는데 인천시는 전세 사기 피해 지원에 있어서 그 조례 제정 건수가 전혀 없어요.
전세 사기 피해자 지원 예산도 제 역할을 하지 못했습니다. 인천시가 편성한 예산은 63억 원. 하지만 실제 피해 지원에 쓰인 예산은 5,500만 원으로 집행률이 0.88%에 그쳤습니다. 특히 전세 사기 인정 피해자 1,500세대 가운데 예산 지원을 신청한 세대는 65세대에 불과했습니다. 전체의 4.2% 수준입니다.
근데 올해 끝나지 않은 사업인 것을 감안하더라도 사실은 집행률이 너무 낮은 거 아닌가, 0.88%라는 수치는 인천시가 좀 실질적인 지원을 이루어지도록 적극적으로 노력하지 않은 것이다라는 책임도 저는 있다고 생각합니다.
유정복 시장은 별도의 조례를 제정하는 방안을 검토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기본적으로는 우리 인천광역시 주거기본조례가 있고 또 이걸 따라서 시행 방침을 정해서 하는 방안이 있는데, 존경하는 유엔 의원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이 문제가 굉장히 큰 이슈가 됐기 때문에 별도의 조례를 만들어야 될지 문제는 좀 판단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전세 사기 피해 지원 문제가 국감에서도 다시 한번 제기된 만큼 조례 제정 등 추가 대책이 나올지 주목됩니다. BTV 뉴스 김지영입니다.